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25장 1절 한 절 말씀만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5장 1절 우리 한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합니다. 사무엘이 죽음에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있는 귀한 새벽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윗과 사울의 엔게디 굴에서의 만남은 참으로 의미가 있었죠. 사울은 물을 가리지 않고 이 다윗을 죽이기 위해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죽이려고 하다가 전혀 예상치 않게 이 굴에서 다윗과 만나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은요, 이 다윗의 진심을 사용하여 사울의 굳어진 마음을 녹이게 하시며 열리게 하시며 이 다윗과의 진심 어린 대화가 여기서 오고 갔습니다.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진실한 대화였죠. 잠시나마 일시적이었지만 이 다윗과 사울이 이제 대화하며 심지어 맹세까지 하는 아주 좋은 관계를 여기서 회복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25장 1절의 말씀은 중요한 내용이 등장하는데 이것은 바로 사무엘의 죽음에 대한 내용이었죠. 자, 우리 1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죽음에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아멘. 자, 지금 다윗이 사울에게 계속 도망치는 기간 동안 아주 큰 일이 벌어졌는데 그것은 바로 다윗의 영적 조언자였던 사무엘이 죽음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이 사무엘의 죽음은요, 단지 한 사람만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겠죠. 그의 죽음은 당시 이 사무엘 나이는 학자들에 의하면 대략 83세 정도로 추정하는데 국가적으로 시대적으로 너무나 중요한 자원을 상실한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사무엘의 죽음은요, 한 시대의 끝이며 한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죽음이었습니다. 자, 한 시대의 끝은 무엇을 말할까요? 이 사무엘이 같이 합니다. 마지막 사사. 자, 마지막 사사라는 점에서 이제 사사시대가 완전히 끝이 나는 것을 자, 여기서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한 시대의 시작은 무엇을 말합니까? 자, 같이 합니다. 선지자의 시대. 자, 동시에 이 사무엘은요, 본격적인 선지자의 시대를 열어준 중요한 인물이었죠. 자, 이전에도 사실 이 선지자가 모세도 선지자였고 그 전에 아브라함도 선지자였고 선지자가 있었는데, 자, 이 사무엘이야말로 본격적인 선지자의 시대를 열어주었습니다. 왜일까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본격적인 사명을 감당한 사람이 바로 이 사무엘이라는 점에서 본격적인 중요한 이 선지자의 시대를 열어준 사람이었음을 자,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사무엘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사무엘이 죽게 되자, 자, 사람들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자, 같이 보겠습니다. 슬피 울며. 자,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사무엘의 죽음을 안타까워하며 슬피 울게 되었죠. 자, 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슬피 울게 된 것입니까? 이 사무엘의 죽음은요, 영적 아버지의 죽음과 같았습니다. 영적 아버지로서 나라를 세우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함께 슬퍼하며 깊은 여기서 애도를 갖게 된 것이었죠. 자, 그러면 어떤 업적을 세웠을까요? 우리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자, 첫 번째 같이 해보겠습니다. 정치적인 업적. 자, 이것은 뭐냐면 이스라엘이 정치적으로 완전히 쇠퇴하고 망가진 상태에 있었을 때에 이 사무엘은요, 두 명을 왕으로 세워가면서 나라를 다스리게 했던 것입니다. 자, 그 두 명이 누구였죠? 첫 번째는 누구였습니까? 사울이었죠. 자, 초기에는 이 사울이 나라를 잘 통치하고 다스리다가 안타깝게도 그는 완전히 실패한 왕이 되고 맙니다. 왜요? 악령이 들림으로 말미암아 나라가 어찌되었든 상관없이 다윗 장대만 이렇게 관심이 있었던 어리석은 모습을 여기서 볼 수 있겠죠. 두 번째가 누구입니까? 다윗이었습니다. 지금 다윗은요, 비록 사울에 의해 쫓김을 당하고 있는 상태이지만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는 전무후무한 강력한 믿음의 나라로 세워지는 나라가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이 사무엘은요, 정치적으로 매우 중요한 업적을 이렇게 세운 인물이었음을 자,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 자, 또 같이 해보겠습니다. 인격적인 삶. 자, 사무엘은 이제 사울과 다윗이라는 왕까지 영적으로 통치할 수 있는 영적 권위가 있는 자였죠. 그럴지라도 절대로 이 자신의 권위를 내세워서 교만하지 아니하고 겸손하고 청렴결백하게 인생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왕들까지 통제하는 영적 권위가 있었지만 누구보다 더 겸손과 덕을 끼치던 자였죠. 그러니 더더욱 이 사무엘의 죽음은요, 많은 백성들의 슬픔과 안타까움을 갖게 하는 너무나 애도가 있는 그런 죽음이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사무엘의 장례를 마치고, 자, 다윗이 마지막으로 간 곳이 어디였습니까? 어떤 광야였죠? 바란 광야로 가게 되었습니다. 자, 이것은 뭐냐면 사울이 이 다윗이 전보다 더 멀리 떨어진 곳으로 지금 도망쳤음을 여기서 볼 수 있는데, 자, 왜일까요? 왜 이렇게 지금 다윗이 더 멀리 도망치게 되었습니까? 지금 사실 그동안 이 사울은요, 사무엘의 눈치를 보면서 자기 마음대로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자, 누가 죽었습니까? 사무엘이 죽으니까 사울은 더 통제할 수 없는 망나니가 된 것이었죠. 자기 마음대로, 자기 정욕대로, 자기 기분과 감정대로 더욱더 사무엘을 쫓아가며 이 나라가 망가진 어떠하든지 자기 마음대로 끌리는 대로 인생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더더욱 다윗은요 더 멀리 따라오기 힘든 바란강으로 도망치게 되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적용해 볼까요? 자, 사무엘은 자기 시대를 살 동안 사울의 범죄와 악함을 통제할 수 있는 진실한 믿음의 사람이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자, 사울이 더 심각하게 범죄할 수 없었던 것은 바로 뭐냐면 그 사무엘 때문에, 사무엘의 영적 권위와 통치 때문에 이 사울이 더 이상 악한 범죄를 더 저지를 수 없는 통제 역할을 이 사무엘이 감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믿음이 이렇게 내 자신만이 아니라 가정을 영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믿음, 내 가정을 영적으로 세우는 믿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더욱더 믿음을 위해서 진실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 자신만 관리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할 수 있는 진실한 믿음, 이 어려울 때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 나라 민족을 바로 세울 수 있는 진실한 믿음이 되어서 이 귀한 시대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 추운 귀한 새벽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냥 가지 아니하시고 주님의 귀한 은혜와 도우심을 따라 살게 하시며 더욱더 주의 전에 나왔사오니 주님께서 우리 모든 심령들을 은혜 가운데 붙잡아 주셔서 우리가 아버지여 세상의 방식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적인 방식, 거룩한 아버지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아버지 하나님, 이 본문에서 사무엘의 죽음이 아버지 하나님 그 한 사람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시대 아버지의 모든 아버지 심령들과 아버지와 왕들을 세웠던 아버지여 주님의 귀한 일꾼이온데 아버지여 그 아버지여 이 사무엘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 시대가 더욱더 어둠에 처해 있을 때에 아버지 더욱더 아버지여 큰 아버지여 어려움과 슬픔이 있었지만 주님께서 이 나라를 통치하심으로 말미암아 다윗을 세우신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모든 심령과 이 시대를 주님께서 통치하고 주님께서 다스려 주옵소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이 아버지 사무엘이 아버지 아까 이 악한 아버지여 사울의 이 모든 아버지 악함과 죄악을 통제하며 더 이상 죄악으로 빠지지 않게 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이 땅 아버지여 살아갈 때에 모든 아버지 어둠과 이 죄악들을 아버지여 더 이상 악하게 아버지여 빠지지 않는 통제할 수 있는 진실한 믿음의 생명력을 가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우리 모든 심령을 통해서 우리 가정이 바로 세워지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교회가 더욱더 부흥하게 하시며 이 나라 민족이 더욱더 아버지 바로 세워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생명력을 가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께 나왔사오니 우리 모든 인생을 주님께서 은혜의 팔로 붙잡아 주셔서 주님께 더욱더 주 말씀과 기도 가운데 온전히 아버지 경건하게 바로 세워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신앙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